십 계명을 보면 일 계명에 또 이 계명에 무엇이 있냐면 첫 번째 계명에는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이런 말씀이 있고, 두 번째는 우상을 섬기지 말라 하는 내용이 있죠. 오늘 저희가 읽은 신명기 십이 장에 보면 나타나는 그 모든 내용이 사실은 일 계명과 이 계명을 확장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확장한 내용을 이제 한마디로 정리하면 뭐와 같냐면, 오늘식으로 표현하면 하나님을 예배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라는 것. 그러니까 그 당시에 제사를 드리는 것, 이것은 오늘날 우리가 예배 드리는 태도와 같다고 볼 수가 있죠. 그러니까 오늘 본문 또 어제 본문은 하나님께 예배하라 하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예배는 어떻게 드리는 것인가? 너무 잘 알다시피 예배는 크게 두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삶의 예배가 있고 하나는 의식 예배가 있습니다. 삶의 예배라는 것은 우리의 생활 가운데 늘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 안에 순종하며 또 하나님 안에서 내 인생의 모든 길을 잡고 있는 것, 그리고 그런 마음을 하나님께 표현하는 것, 이것이 삶의 예배죠. 생활 가운데 드러나는 예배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런 예배만 있는 것이 아니라 오늘처럼 이렇게 모여서 함께 예배 드리는 의식 예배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삶의 예배와 의식 예배가 사실은 이렇게 구분할 수는 있지만 사실 하나로 연결된 것이죠. 삶의 예배가 자연스럽게 의식 예배로 바뀔 때 그 가치가 있는 거죠. 이것이 따로 떨어지면 실제적으로는 그냥 하나의 형식적인 예배라고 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우리가 뭐 지난번에 나올 때도 이 제사를 드릴 때 자꾸 마음을 강조하는 이유는 뭐냐면 삶의 예배와 의식 예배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배를 어떻게 드려야 할 것이냐 하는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 예배 드리는 것은 이십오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십오 절을 볼까요? 너는 피를 먹지 말라. 내가 이같이 여호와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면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누리리라. 여기 보면 여호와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면, 이 의로운 일을 행한다는 것은 제사를 바르게 드린다는 거죠. 오늘날 보면 예배를 바르게 드리면 내 후손이 복을 누리리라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니까 예배는 하나님이 의롭게 여기시는 것이고 그것이 우리에게 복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자, 본문은 예배로 인식되는 제사를 어, 그 드려지는 제물로서 표현하고 있는데요. 제사에는 여러 가지가 있지만 특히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을 보면 번제가 나오고 서원제가 나오죠. 이 번제라고 하는 것은 제물을 완전히 태우는 거잖아요. 완전히 태웁니다. 완전히 태워요. 그러니까 태우니까 뭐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죠. 근데 서원제는 이제 제사를 드릴 때 이 고기를 이렇게 말하자면 어 그런 그 이렇게 드리고, 그리고 제사가 끝나면 그 고기를 제사장도 먹고 또 드리는 사람도 함께 먹습니다. 그러니까 이 제사라고 하는 것은 드리고 먹는 것으로 연결되죠. 먹는 것으로. 우리가 화목제도 그렇잖아요. 이렇게 고기를 먹는 것. 그러니까 어, 이 고기를 먹는 것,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고린도 교회를 보면 고린도 교회 그 제사 음식을 먹어야 되느냐 먹지 말아야 되느냐는 그런 그 논쟁이 있었잖아요. 그 논쟁이 왜 드러나면 그 당시 국가적으로 제사의식이 지배했습니다. 그러면 그 고기라고 하는 것은 제사에서 그 드리고 남은 고기들이에요. 예? 남은 고기. 그러니까 유통되는 고기들이 대부분 국가적으로 제사를 드리니까 이게 그 유통되는 것이 제사에서 있다가 내려온 것이니까 그것을 먹어야 되느냐 먹지 말아야 되느냐 하는 그런 논쟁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도 기본적으로 이 제사라는 것이 뭐 집에서 몇 사람이 드리는 그것이 아니라 국가적으로 드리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국가적으로 동시에 드리는 것도 있지만 일 년에 한 번씩은. 그러나 이 개인들이 제사장을 찾아가서 성소에서 드리는 것이니까 그곳에는 늘 이렇게 제물로 바쳐진 그 고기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떤 건 태워지고 어떤 건 먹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자, 그러니까 그 이 제물과 제사와 하는 것들은 늘 그들의 생활 속에 녹여져 있는 거죠. 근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이십 절을 보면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허락하신 대로 내 지경을 넓히신 후에, 자, 내 지경을 넓히신 후에라는 말은 지금 이스라엘 백성이 어디에 있는 거예요? 가나안 땅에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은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가나안 땅을 바라보고 있는 그 제이 세대들에게 모세가 설교하는 겁니다. 세 번째 설교. 그들에게 말하기를 내 지경을 넓히신 후에, 그러니까 지경이 넓혀지면 이제 그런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의 이야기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자, 처음에 들어가면 그냥 들어가자마자 그 가나안 땅을 다 차지한 게 아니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가나안 땅을 조금 조금씩 정복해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계속 전쟁을 하게 되잖아요. 예? 가나안 땅을 여리고로 들어가서 계속해서 하고 남쪽 북쪽 계속 이렇게 점점 지경을 넓혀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들어가서는 지경이 이게 작을 수밖에 없죠. 그러면 그들에게 항상 따라다니는 것이 무엇이었어요? 성소. 예? 성소, 성전이 아니고 성소입니다. 성소는 늘 이동하는 거잖아요. 그래 그들의 어떤 대열 속에 늘 성소가 지배하는데 이제 가나안 땅을 차지했어요. 하지만 그 지경은 굉장히 좁아요. 좁은 곳에서 이제 뭐 좁은 울타리니까 그 안에서 제사도 드리고 그러겠죠. 그런데 그들이 그 작은 지역만 있는 것을 점점 넓혀가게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지금 모세가 말하기를 내 지경을 넓히신 후에 그러죠. 그러면 이제 지경이 넓혀지면 이제 거리가 있죠. 성소가 있는 곳에서 이제 멀리 떨어진 사람들이 있어요. 떨어진 사람들에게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 마음에 고기를 먹고자 하여 이르기를 내가 고기를 먹으리라 하면 내가 언제나 마음에 원하는 만큼 고기를 먹을 수 있으리니 그러죠. 그러니까 이 고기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제사와 연결되기도 하고 그 제사와 연결된 의식은 늘 가지고 있는 것이죠. 근데 성소와 거리가 멀어요. 먼 사람들에게 너희는 고기를 마음대로 먹어라. 꼭 성소에서 이루어진 그 고기가 아니더라도 고기를 마음대로 먹어라. 그 마음대로 먹는 것에 대해서 뒤에 보면 너희가 부정한 자나 어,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막론하고 이십이 절이죠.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막론하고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을 수 있거니와 그러죠. 자, 여기 보면 이 먹을 수 있는 것은 정한 자나 부정한 자를 구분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제물로 쓰는 그 제물은 대부분 소나 양이잖아요. 뭐 산비둘기도 있고 그러죠. 근데 이 노루나 이런 것은 뭐 제물로 드리지 않잖아요. 노루나 사슴을 먹는 것 같이 먹을 수 있거니와. 그러니까 제물로 드리는 소나 양을 노루나 사슴처럼 마음대로 먹어라 이거죠. 마음대로 먹어라. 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마음대로 먹을 수 있다. 다시 말하면 성소에서 주로 이루어진 일들을 일반 생활 가운데 자유롭게 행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자유롭게 행하라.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렇지만 이십사 절을 보면 너는 그것을 먹지 말고 물같이 땅에 쏟으라. 무엇을? 피를. 그러니까 피는 먹지 말고 그것은 땅에 쏟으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고기는 먹되 피는 먹지 말라. 그것은 물같이 땅에 쏟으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을 이제 오늘날로, 오늘날식으로 얘기하면 이 제사와 연결하던 면서 먹던 제물을 자유롭게 먹을 수 있지만 그 생명의 가치를 둔 그 피에 대해서는 먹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일반 생활 가운데는 자유롭지만 그 기초가 예배인 것을 강조하는 겁니다. 그 피를 강조하는 것은 뭐냐면 피는 생명을 상징하잖아요. 그러니까 생명을 먹, 그 생명에 해당되는 피는 먹지 말라. 그러니까 그 먹지 말라는 기본 전제가 오늘날로 말하면 예배의 그 모든 것이 생명의 중함, 영원한 생명인 하나님과의 관계, 이런 속에서 피는 먹지 말지만 그러나 동물은 마음대로 먹어라. 그러니까 이것이 매우 간접적이긴 하지만 그런 어떤 생활 가운데 예배가 흠뻑 들어있는 겁니다. 자, 이 이야기를 이제 앞에 이십 절서부터 지금 이십오 절까지 쭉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이야기하는 것이 성소에서 드리는 제물의 경우는 어떠냐 하면서 이십칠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번제를 드릴 때에는 그 고기와 피를 네 하나님이 여호와의 제단에 드릴 것이요 내 제물의 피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제단에 위에 붓고 그 고기는 먹을지니라. 자, 이건 지금 어디에서 이야기해요? 성소에서 이야기죠. 앞에는 생활 가운데 얘기입니다. 두 번째 나오는 이야기는 성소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때는 고기를 먹는 것은 앞에 것과 같죠. 하지만 피를 어떻게 해요? 앞에는 물과 같이 땅에 쏟았지만 여기는 그 단에 뿌리는 거죠. 단에 뿌리는 거죠. 그러면서 하는 말이 이십팔 절에 내가 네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는 듣고 지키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목전에 선과 악을 행하면 너와 네 후손에게 영구히 복이 있으리라. 자, 이 말이 지금 반복되고 있죠? 무엇과 반복되고 있죠? 앞에 나오는 이십오 절. 너는 피를 먹지 말라. 내가 이같이 여호와께서 의롭게 여기시는 일을 행하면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누리리라 그러죠. 이것처럼 이십팔 절 여기도 보면 선과 의를 행하면 너와 네 후손에게 영구히 복이 있으리라 그러죠.
자, 이것이 뭐예요? 똑같이 복이 있으리라 말하죠. 그러니까 앞의 것은 그런 삶의 예배의 문제라면 뒤의 문제는 의식 예배와 같죠. 근데 공통적으로 그 모두에게 뭐가 있다고요? 복이 있으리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식으로 얘기하면 삶의 예배든지 또는 의식 예배든지 한결같이 복이 되고 하나님의 의를 행하는 그런 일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예배가 삶에서 균형을 찾는 것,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들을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분명히 해야 될 것은 가나안 사람들의 우상을 멸절하고 그들의 제사와 구분해서 드리는 예배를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뒤에 나오는 이십구 절부터 나오는 이야기는 뭐예요? 너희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을 멸절하고 그리고 그들의 자취를 밟아 올무에 걸리지 말게 하라. 그들의 신들 우상을 섬기지 말고 내가 그와 같이 행하지 못할 것은 그들은 여호와께서 꺼리시며 가증히 여기시는 일을 그들의 신들에게 행하여 심지어 자기들의 자녀를 불살라 그들의 신들에게 드렸느니라. 그러니까 그들이 행하는 제사를 드리지 말고 그들과 함께 하지 마라 이거죠. 왜? 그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가 아니니까. 그리고 그들의 제사 가운데 뭐가 있어요? 자녀를 불살라 제사 드리는 아주 그, 어, 생명의 귀함을 의식하지 않는 것. 그러니까 앞에서는 그 피의 이야기를 하면서 생명의 귀함을 얘기하잖아요. 하지만 가나안 사람들이 드리는 그 제사는 자기 자녀까지 불살라서 제사를 드리니까 그것은 생명의 귀함이 없는 거죠. 어떻게 자녀를 불살라 죽여서 제사를 드려요? 너희는 그런 거 하지 마라. 하나님은 너희의 생명을 굉장히 귀히 여기신다 하는 것을 전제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오늘날식으로 말하면 의식 예배와 또 삶의 예배가 중요한데 그런 예배가 드려지면서 너희가 그릇된 그런 이방인들이 행하는 그런 요소들의 것을 받아들이지 말고 순수한 예배, 순수한 제사가 너희 삶 가운데 이루어지어야 한다 한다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삼십이 절에 내가 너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말을 너희는 지켜 행하고 그것에 가감하지 말지니라. 이 말씀에는 서로 더하고 빼는 것이 없다. 이 말씀대로 오직 이렇게 드리라. 우리가 이 십일 장으로 가면 그 하나님이 강조한 것이 무엇이었어요? 너희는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억하라. 그리고 지켜 행하라 하는 말씀을 강조했잖아요. 이것처럼 삶의 예배 가운데나 의식 예배 가운데 늘 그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하나님을 기억하는 그 모든 내용이 들어있어서 너희들에게 그런 이방적인 그런 그릇된 제사를 드리지 말고, 그리고 그 말씀에 가감하지 말고 그 말씀대로 지켜 행하라. 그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들의 예배는 어떠해야 되는가? 오늘날도 사실은 우리가 제사를 드리는 건 아니지만, 그러나 예배 가운데 우리의 삶의 예배가 늘 생활 가운데 늘 하나님을 의식하는 것이 삶의 예배잖아요. 예, 삶의 예배. 내가 먹든지 뭐, 뭐 잠을 자든지 생활하든지 그 모든 것이 주의 영광을 위해서 하라 하는 것은 삶의 예배를 강조하는 거잖아요. 그런 가운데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께 이렇게 존경하고 존중하면 인사를 하듯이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여서 또 하나님께 찬송과 기도로서 예배하는 것, 이것이 균형이 맞춰질 때 아름다운 것이다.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이 우리를 기이 여기시고 생명의 귀함을 여기시는 그 마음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의 삶의 예배와 의식 예배가 얼마만큼 균형을 찾고 있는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이런 균형이 더욱 충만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